1월 13일 토요일 카지노 입장권 발권 데스크에서 근무하는 카지노 고객팀 소속 30대 직원이 입장료 판매 대금 8천만 원을 훔친 사실이 적발됐습니다. 범행 사실은 다음날 오후 1월 14일 강원랜드 측에서 카지노 금고에 보관되어 있던 입장권 판매 대금을 은행에 입금하려다가 금액이 맞지 않아서 경찰에 신고하면서 알려졌습니다. 강원랜드 관계자들은 CCTV 등을 확인한 후에 A씨를 범인으로 의심하고 기숙사에 있던 A씨를 찾았으나 이 A씨는 하필 극단적 선택을 시도한 상태로 발견됐다고 합니다. A씨는 곧바로 강원도 원주의 병원으로 옮겨졌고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카지노 객장 안에서 칩 환전 대금으로 쓰이는 돈도 아니고 고객들이 카지노에 들어가기 위해 내는 입장료 9,000원의 이 돈들인데 입장료 판매 대금이라면 이건 강원랜드의 돈이 아니라 국세, 지방세로 고스란히 나라 돈이죠. 매일 은행에 입금된다는 구조를 뻔히 알고 있는 직원이 이 같은 짓을 했다면 이건 필시 하루도 가지 않아 금세 적발될 것이라는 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을 것인데 왜 이런 절도를 했을까요? 더구나 카지노 회사가 얼마나 돈에 민감합니까? 또 사방팔방 CCTV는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안 잡힐 리가 있겠습니까? 이걸 모를 리 없는 직원이 뻔히 알면서도 입장료 대금 8천만 원을 절취했다? 답은 하나겠죠. 당장 내일 죽는 한이 있더라도 다급하게 절박하게 이 돈을 꼭 훔쳐야만 했던 피치 못할 사정이 있었다는 것. 그 사정이 뭐였는지 경찰 조사에서 밝혀지겠지만 아직 뉴스 보도나 취재로 외부로 알려진 사실은 없습니다. 카지노는 도박하는 곳이고 돈이 쌓이고 쌓여 있는 곳인 만큼 외부로 드러나 알려진 사실이든 은밀하게 직원들 사이에서만 쉬쉬하는 공공연한 비밀이든 금전사고, 각종 비리와 부정, 그리고 내부적인 사건과 사고가 많은 곳입니다. 비단 강원랜드만의 일은 아닙니다. 세계의 모든 카지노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지만 강원랜드는 특히 민간기업이 아닌 대한민국의 공기업이라는 점에서 사태의 심각성은 큽니다. 과연 이런 일들이 최근 들어 생겨난 사고일까요? 아닙니다. 과거에는 오히려 슈퍼 메가톤급의 대형 사건이 많았습니다. 최근에 8천만 원 입장료 대금의 절도 사건은 세 발의 피라고 여겨질 만큼 강원랜드 카지노를 발칵 뒤집어 놓은 과거에 실제 일어났던 초대형 울트라 메가톤급의 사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삥땅, 다른 사람에게 넘겨줘야 할 돈의 일부를 중간에서 가로채는 일을 속되게 이르는 말. 매일같이 팬티 속으로 삥땅, 무려 84억 원. 2008년도의 일입니다. 사건 초기에는 별일 아닌 조그만한 절도 사건이라 여겼습니다. 그러나 수사를 거듭할수록 수류탄이 아닌 원자폭탄급의 대형 사건이었습니다. 직원 한 명과 그 가족 일당이 모두 공범으로 연루된 가족 범죄였습니다. 강원랜드 카지노의 칩 환전 업무를 담당하였던 여직원 모씨. 당시 강원랜드 카지노는 하루 입장객 숫자만 10,000명이 넘었고 넘쳐나는 손님, 하루 수백억 원대의 칩 환전, 거기에다 환전 시스템과 보안 시스템이 첨단화되지 않아 수동 업무가 많았던 때였습니다. 강원랜드 직원들의 유니폼은 주머니가 없습니다. 딜러도 마찬가지고 사무 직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칩이나 현금을 숨기거나 삥땅을 방지하기 위함이죠. 그러나 여직원 모 씨는 매일 조금씩 CCTV를 피해 사각지대에서 교모하게 은근슬쩍 수표를 삥땅하여 팬티 속에 숨깁니다. 당시에는 5만원짜리가 발행되기 전이라 100만원짜리 수표가 많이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틈나는 대로 몇백만원, 몇천만원, 어느 때는 하루에 무려 1억 원이 넘는 수표를 삥땅 칩니다. 팬티 속에 감춰서 말이죠. 그 돈이 자그마치 84억 원. 우연찮게 절도가 발각되어 경찰 조사를 받을 때만 해도 범행은 단 두 차례뿐이었다고 했고, 한 달에 한 번 생리하는 날에 유독 발병하는 도벽 때문이라고 본인과 가족의 진술에 따라 경찰은 정말 사소한 사건으로 판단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2억 원 미만의 금액이고 도주 위험이 낮다는 이유로 긴급 체포했던 여직원을 불구속 상태로 사건을 검찰에 송치했다는데요. 그러나 검찰은 여직원이 훔친 수표가 가족들을 동원해 돈 세탁한 정황을 밝혀냈고 그 규모를 파악하면서 금액의 규모가 2억 원이 아닌 무려 84억 원이나 된다는 것을 파악하게 됩니다. 친척을 통해 21억 원의 골프장 매입, 건물을 사고 아파트 세 채도 사고 아주 여기저기 곳곳에 투자해 놓았다고 합니다. 동산, 부동산 합쳐서 50억 원 정도는 환수 조치하였다 하고 검찰 송치 당시 여직원과 가족들 명의의 신한은행 예금통장에는 현금 15억 원의 잔액이 남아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더 웃지 못할 일은 여직원 모 씨의 일을 계기로 강원랜드 카지노가 직원들의 동향과 환전팀의 동태를 전수조사한 결과 같은 시기에 비슷한 수법으로 절취한 사건 하나를 더 밝혀냅니다.
이 남자 직원은 32억 원이나 되는 돈을 절취하였다고 하는데요. 이 남자 직원 역시 면직 처분과 함께 경찰에 사법 처리를 했다고 합니다. 와, 너희들 정말 대단하다.